우리나라에서 자동차나 선박의 연비와 매연을 크게 줄여서 환경오염을 막는 연료 첨가제가 개발됐습니다. 김태훈 기자가 보도합니다.
이 작은 알약이 국내 유명 대학에서 화공학을 전공한 공학도 조병훈 씨가 개발한 연료 첨가제입니다. 이 첨가제는 기름의 완전 연소를 도와 매연과 연비를 크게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. 경유를 갖고 그을음이 나는 걸 실험했습니다. 첨가제를 타지 않은 경유는 그을음이 심하게 나지만 첨가제를 탄 경유는 그을음이 거의 없었습니다. 10kW짜리 디젤 엔진 두 대를 가지고 연료 소비량이 어떻게 차이 나는지 직접 살펴보겠습니다. 이쪽이 연료 첨가제를 탄 연료통입니다. 같은 용기에 경유를 넣고 2시간 정도 발전기를 돌린 후 연료 소모량을 측정한 결과 이런 정도의 차이가 났습니다. 자동차의 경우도 중소기업청과 한국자동차시험연구소의 시험 결과 이 첨가제를 넣었을 경우 13% 정도의 연비 절감이 있었습니다. 기름 60리터를 넣을 경우 이 알약 첨가제를 한 알만 넣으면 효과가 있습니다. 선박이나 경운기, 트랙터 등의 거의 모든 운송수단도 이와 비슷한 연비 절감이 있습니다.
일주일에 한 10만 원 정도 넣거든요. 근데 이걸 넣으니까 한 이틀 정도 더 타는 것 같습니다.
자동차의 매연 감소는 더욱 커서 30% 이상 매연을 줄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또 연비와 매연이 감소되지 않으면 리콜까지 해주고 있습니다.
기름 한 방울 나지 않는 우리나라에서 자동차는 늘어나고 더군다나 대기오염으로 인해서 사회적 비용이 많지 않습니까? 그래서 3년의 연구 끝에 개발하게 됐습니다.
조 씨가 개발한 이 연료 첨가제는 환경부 등록 제품으로 국내에서 유통되는 타사 제품은 수입 제품이 많으나 이 제품은 국내 생산이어서 외화도 절약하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또 미국과 중국, 인도네시아 등으로 수출을 앞두고 있습니다. YTN 김태훈입니다.